그래서 내가 55 사이즈 언니들 정도로 하락했는 거라니까. 예뻐, 해봐. 응. 근데 내가 이런 스타일을 안 좋아해. 어. 색 예뻐. 주머니 골든. 예, 언니. 445인데. <laughs> 도저히 오늘 못 찾겠다. 분홍이 좋네. <laughs> 아니, 분홍 좋네, 진짜. 445인데. 팔뚝이 굵어봤자 얼마나 굵은데. 어? 내 66이다. 도저히 오늘 안 되겠어. 분홍이 좋네. 아니, <laughs> 지금 뭐, 야, 뭐 445가, 뭐 굵어봤자. <laughs> 아니, 장난해, 지금. <laughs> 진짜 열불난 언니도 쎄빌었네요, 지금. <laughs> 아니, 뭐, 다 초또 낄락 하나 오늘 작정했어? 분홍이? 스본짜리 나와, 진짜, 오늘. 분홍. 이쁘다니까, 이거, 445. 어.